네, 감사합니다. 자, 저는 마이크를 잡고 있기 때문에 한 손밖에 못 쓰는데, 여러분들은 두 손을 가지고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서로 좀 마주 보시면서 당신 최고! 네, 승리하세요. 세상에서 사랑합니다. 자, 우리 옆에 분들과 하이파이브 하시면서 우리 모두 화이팅! 네, 좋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람이 적으면 강사한테 굉장히 좀 민망하고 또 그리고 강사님이 힘이 빠진 게 아닌가 생각되어 지신 분이 계신데 전혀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 한 분이 계시든 뭐 몇 분이 가시든, 예, 제가 한 1,000명 정도 놓고 제가 설교한다고 생각하고 제가 편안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으로부터 한 15년 전에 저희 교회 이제 부임을 받아가니까 제 정금자 권사님이라는 권사님 한 분이 계신데 지금도 살아계세요. 그분이 그때 이미 70이 넘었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뭔가 하면, 목사님, 제가 힘이 닿는 때까지 목사님 반찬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 행복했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뭔가 하면, 목사님, 제 딸이 정은정인데 결혼하고 나서 10년이 넘었는데 아기가 없습니다. 목사님 심방 좀 해 주시고 제 딸 안수기도 한번 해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는 제 권사님 몇 분하고 또 제 아내하고 이제 심방을 갔습니다. 담임 목사가 부임을 해가지고 심방을 하는데 이 말씀을 척 전하고 그 다음에 안수기도를 하면서 주여 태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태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 그냥 심방 많은 사람이 아멘 아멘 하면서 반응 좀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예, 그런데 이 정은정 집사가 이제 결혼하고 나서 10년이 훌쩍 지나도록 아기가 없으니까 뭐 이런저런 오만 방법을 다 써봤겠죠. 그러니까 거의 이제 포기하고 남편하고는 우리 애 없이도 그냥 잘 지냅시다, 합의가 다 끝난 상태예요. 소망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목사가 막 간절하게 뭣도 모르고 그냥 안수기도를 하는데 입을 꾹 다물고 아무 소리도 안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제일 안타까운 사람이 두 명 있었는데, 첫 번째는 이제 그 엄마 되는 우리 정금자 권사님이 굉장히 마음이 안타깝고, 두 번째는 제 아내가, 이제 담임 목사 부임 받아가지고 심방 갔는데 아멘을 안 하고 입 꾹 다물고 있으니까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때 제 아내가 너무 안타까우니까 경상도 말로 유별실이 아멘을 크게 하더라고요. 태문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제 아내가 아멘 아멘 아멘. 예, 10달 후에 제 막내딸이 태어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제 막내딸이 태어났어요. 그래서 제일 큰 애는 지금 25, 예, 둘째는 22, 예, 막내는 중학교 1학년 이래가지고 이제 삼남매가 잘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아멘의 능력이 대단합니다. 예, 그래서 아멘 하시면, 우리 적은 숫자가 모여도 아멘 하시면 큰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예, 제가 의정부 열방교회라는 곳에서 제가 부목사를 했는데, 그때 이제 고시 할머니가 70이 넘어서 예수를 믿으셨는데, 예, 그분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시다가 이제 자리 보존하고 누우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이제 심방을 가고, 한 번은 제 담임 목사님하고 점심 식사를 잘 하고 난 다음에, 예 목사, 그 고시 할머니 몸이 편찮다면서 심방 한번 갈까? 그래서 제가 급하게 심방을 잡아가지고 그때 한 2시 반인가 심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심방을 딱 가는데 말이죠, 그 전날까지 멀쩡하던 그 할머니가 이제 갑자기 가물가물 하시면서 이제 임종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딱 보시더니 하나님께서 부르시네 하면서 손을 허리춤에 이렇게 넣어 보시더라고요. 왜 그러시나 그 뒤에 들어봤더니 이제 아무리 자리 보존을 하고 오래 누워 계셔도 이제 돌아가실 때가 아니면 이 허리 척추가 들려가지고 손이 쑥 들어간답니다. 그런데 돌아가실 때가 다 되면 이 척추가 내려와 가지고 손이 이렇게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몇 번 이렇게 해보시더니, 아, 하나님께서 부르시네 하면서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그 찬양을 1절부터 3절까지 부르고 두 번째 부르면서 길이 살겠네 길이 살겠네 그 후렴을 부르는데, 이 고시 할머니가 말이죠, 갑자기 제가 지금 누워있는 상태입니다. 예, 누워있는데 누워서 손을 확 들더니 가슴에 손을 딱 모으고 잠자듯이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때 담임 목사님 심방 오신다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아들들 딸들 다 와가지고 그냥 다 같이 있었는데, 어머니가 그렇게 너무 은혜롭게 천국 간 게 확실하시나요? 그랬더니 막 딸들 아들들하고 뭐 며느리하고 어머니 하면서 막 너무 감격스러운 그런 임종예배를 드린 겁니다. 근데 저도 야, 정말 희한한 게 다 있네 싶은 생각이 좀 들었는데, 그래도 저도 사람인지라 그때 조금 속이 불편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그 며느리가 믿음이 없으니까 밤 11시도 전화오고 밤 12시도 전화오고, 목사님 우리 어머니 돌아가세요, 우리 어머니 돌아가세요 그러면요, 제가 11시에도 심방 가고 12시도 심방 가고 정말 열심히 공을 들였는데 그때는 안 돌아가셔. 그때는 안 돌아가시고, 여러분 제가 이 강사를 섰는데 이 젊은 강사를 여러분 절대로 무시하지 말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하나님께서 얼마나 저한테 은혜 주셨는지, 목사님 어머니, 우리 어머니 돌아가세요. 그런데 제가 가서 기도만 하면 살아나고 기도만 하면 살아나고 그래가지고 제가 5번 살렸다니까요. 예, 그런데 목사님은 그냥 가시려고 가신 것도 아니고 점심 잘 잡수고 소화시키려고 심방 가셨는데, 근데 그때 딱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감격스러운 장면을 보고 그분들이 신앙이 얼마나 자랐는지 그 뒤에 막 헌신을 엄청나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아하, 그렇구나. 열심히 하지 말라는 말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회는 잘 들으십시오, 하는 것이 아니라 되는 것이구나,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여러분, 목회만 그렇습니까? 저는 목사니까 목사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사업도 직장도 자녀 키우는 것도 여러분 모든 범사가 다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고 되게 하셔야 되는 것이지, 열심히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열심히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가지고 십계명 받아오고 그리고 성막 조감도 받아오는 그런 장면인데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가지고 40일 동안 금식하면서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하게 받아가지고 산 밑에 내려와서 남전도회 조직하고 여전도회 조직하고 뭐 만들고 뭐 만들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것이 아니고, 모세가 성령 충만하게 내려왔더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막을 만들 때 그게 가장 합당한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셔가지고 그 모든 것들을 하게 하시고 되게 하셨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전체 골자가 되어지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 귀한 목사님께서 성경 봉독을 잘 해주셨는데 성경 말씀을 잠깐 한번 같이 보시면 출애굽기 35장 30절부터 35절인데요. 자, 여러분 31절 보시면요, 하반절 말씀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그랬지 않습니까? 32절 말씀 보시면 하반절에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33절 보니까 하반절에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34절 말씀 보니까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35절 말씀 보니까 전반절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하반절에 보니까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하반절에 보니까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계속해서 여러분 이 짧은 몇 절 안 되는 구절에 하게 하셨다, 되게 하셨다, 하게 하셨다, 되게 하셨다. 예, 아멘 할 때까지 해야지. 하게 하셨다, 되게 하셨다, 하게 하셨다, 되게 하셨다. 그러니까 열심히 하지 말란 말이 아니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고 되게 하셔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열심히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고 되게 하시는 그 사람에게 주시는 선물과 축복은 무엇인가? 세 가지인데요. 제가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그게 바로 인통의 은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사무엘하 23장에 가보면 거기에 다윗의 용사들 하면서 이름이 쭉 남아있는데 마지막에 도합 37명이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헷사람 우리아라 도합 37명이었더라. 예, 사무엘하 23장 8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요, 그 사무엘하 23장에 보면 다윗의 용사들이 어떤 사람은 800을 당하고 어떤 사람은 300을 당하고 그런 사람들이 도합이 37명이었어요. 한 사람이 800을 당한다, 한 사람이 300을 당한다, 뭐 무협지나 나올 만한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예, 그런 사람이 100년에 하나, 200년에 하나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사람들이 한두 명만 다윗에게 붙어 있어도 다윗 왕국이 강성할 수밖에 없는데 그 사람들이 도합이 몇 명이었다고요? 37명이었더라. 그러니까 다윗 왕국이 강성해 줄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항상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실 때, 누가 말했던 것처럼 사람은 항상 계획을 세우지만은 하나님은 항상 사람을 찾으신다고, 하나님께서는 합당한 사람을 붙여주셔서 그 모든 일을 하게 하시고 되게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고 되게 하시는 인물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물질을 붙여주십니다. 자, 오늘 본문 출애굽기 35장인데 36장 보면 5절과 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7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하면서 성막을 짓는데 백성들이 얼마나 많이 가져오는지 남아 돌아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이집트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사람인데, 종살이 하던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물질을 많이 드릴 수 있었냐라고 묻는다면 출애굽기 12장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죠. 칼빈 선생님이 이야기하기를 성경을 성경으로 푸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 그렇게 말씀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출애굽기 12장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 나올 때 너희들이 그냥 나오지 말고 이집트 사람들한테 금도 은도 폐물도 옷가지도 좀 받아 나와라, 달라면 줄 거다, 모세를 통해서 그렇게 약속하셨는데 실제로 그런 역사가 벌어졌어요. 사람들이 생각했겠죠. 무슨 생각요? 야, 하나님 제일 처음에는 좀 서운했는데 430년 동안 우리가 노예 생활한다고 고생 많이 했다고 그냥 한몫 단단히 챙겨 나오게 하시는구나 싶었는데, 나중 보니까 그 모든 챙겨 나온 금, 은, 폐물 그 모든 것들이 어디에 들어가는 물건이었습니까? 성막 짓는 데 들어가는 물건이었다라는 거죠.
우리는 그걸 보면서 지혜로운 사람이면 깨달아야 됩니다. 뭘 깨달아야 되죠? 아, 그렇구나. 우리는 물질의 종착역이 아니고 우리는 물질에 흘러가는 통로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그게 바로 성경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제가 좀 빠르게 이제 진행한 것은 저희 교회 간증을 잠깐 하고 마칠까 싶어가지고 제가 말씀을 좀 빠르게 진행을 했습니다. 목사님들마다 주제 찬송이 있어요. 제가 실명을 대서 죄송합니다만은 일산 한소망교회 유영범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이 풍이 왔거든요. 풍이 와가지고 지금도 말씀을 전하실 때 참 말씀을 잘 전하십니다만은 눈을 좀 찡긋찡긋하면서 풍을 이제 당한 그런 표시가 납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풍을 맞고 나서 항상 약을 먹는데 의사가 약을 얼마나 많이 지어줘가지고 항상 매일 아침마다 약을 한 뭉치씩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약을 먹을 때마다 부르는 노래가 있답니다. 찬송이 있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야, 이 약을 또 먹어야 되나? 안 먹을 수는 없고, 하나님, 이 약이 내 몸에 들어가서 잘 흡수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면서 찬양이 나옵니다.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못 알아듣는 분이 두 분 계십니다. 네. <laughs> 약할 때 강함 대신에. 예, 늘 약을 먹어야 되니까, 예, 약할 때 강함 대신에 그 찬송을 늘 부르면서 그 약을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면 예 목사의 주제 찬송이 뭐냐? 라고 물으신다면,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못 알아듣는 분이 세 분 계십니다. 예, 캄캄하게 다닐지라도 뭐 가운데요? 예, 빛, 빛, 빛 아니고 부채 빛. 예, 부채 가운데 걸어가면. 그럼 제가 15년 전에 부임해가지고 가보니까 말이죠, 우리 원로 목사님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예배당을 잘 지어가지고, 우리 권사님들 모르시는 분들 조금 놀라주세요. 예, 저희 교회 예배당이 4,000석밖에 안 됩니다. 4,000석. 예, 다음에 4만석 만들어 오겠습니다. 안 놀라시니까. 예, 4,000석인데 가보니까 중간 두 줄에 한 200명 남짓 이제 앉아 있어요. 뒤로 아무리 돌아봐도 안 와요. 제 아내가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해가지고 제 귀에다 대고 그러더라고요. 여보, 우리 속아서 시집 온 것 같아. 예. 4,000석에 200명 앉아있으니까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런데 보니까 매달마다 재정이 6천만 원씩 마이너스 나는 거예요. 6천만 원씩. 이자만 한 달에 9천만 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수영로교회 정필도 목사님 마지막 수석 부목사 하다가 이제 제가 2011년도에 저희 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 받아갔는데요. 정필도 목사님이 저한테 가르쳐 주신 그 기도의 영성이 강단 기도거든요. 강단 기도가 뭐냐고 물으신다면 오전 9시에 강단에 출근해가지고 저녁 6시까지 그냥 강단에 주구장창 앉아 있는 겁니다. 예, 기도로 승부를 보는 거죠.
그런데 강단에 하루 종일 앉아 있으니까 마음은 편해요. 왜냐하면 어두컴컴하죠. 찾아오는 사람도 없죠. 심방 갈 데도 없습니다. 그런데 눈만 떴다 그러면 돈 걱정인데, 예, 눈만 감으면 그래도 마음이 안정이 돼가지고 계속 이제 기도를 하는데, 어떨 때는 한 30분, 1시간 기도하고 나서 2시간 자버렸어. 2시간 자는데 얼마나 열심히 잤는가 하면 일어나 보니까 성경책에 막 침이 흥건한 거예요. 더러워 죽겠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이게 지금 내가 사람한테 보이려고 하는 거냐, 아니면 정말 기도하려고 하는 거냐, 이래서는 안 된다 해가지고 자꾸 또 하다 보니까 요령이 늘어가지고, 예, 그 다음부터는 책상 하나 가져오고 기도방석 큰 거 하나 만들고, 그리고 스탠드 하나 가지고, 예, 의자 하나 가지고 해가지고 1시간 말씀 보고 1시간 기도하고, 1시간 말씀 보고 1시간 기도하고, 예, 이것을 거의 제가 3년 동안 했습니다. 3년 동안 해가지고 창세기부터 말씀을 쭉 읽어나가기 시작하는데, 그런데 지금 우리 권사님들 계셔가지고 제가 거짓말도 못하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증인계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사야 말씀을 딱 읽는데 이 말씀은 글자가 아니라 그냥 막 사진이 돼가지고 저한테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예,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하면 이사야 37장 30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37장 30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여, 이것이 왕에게 징조가 되리니 올해는 스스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둘째에는 또 거기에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셋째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먹을 것이니라 라는 히스기야에게 주신 이 말씀을 주시는데, 여러분, 저는 합동측 목사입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앞뒤 문맥을 가지고 읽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이게 신학적으로 맞아야 된다는 것도 알고 다 알아요. 다 아는데 이 말씀이 그대로 와서 바뀌어버리는데, 순간 이 말씀이 제 마음속에 팍 박히면서 어떤 믿음이 확 들어오는가 하면 3년 만에 해결되겠군, 3년 만에 해결되겠군, 이 믿음이 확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할렐루야 하면서 막 고함을 질렀어요. 고함을 지르고, 제가 그때 한 수요 저녁 예배쯤 되는데, 지금 생각하면 겁나가지고 그런 말을 못할 텐데, 그때는 나이도 42밖에 안 됐죠. 막 그러니까 막 얼마나 마음이 뜨겁습니까? 수요 예배인가 금요 예배인가 그때 성도들 모였는데 말이죠. 제가 갑자기 광고 시간에, 여러분 장로님 권사님들 들으십시오. 하나님이 내가 강단 기도하는데 응답을 하셨는데 이사야 37장 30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셋째 해 되는 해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 부채 문제 깔끔하게 해결해 주신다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랬더니 여러분들은 남의 집구석이라고 아멘을 크게 안 하잖아요. 예, 그런데 우리 성도들은 그때는 막 피맺히는 즐거웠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장로님들도 집 잡혔지, 우리 권사님도 땅 잡혔지, 예, 여기도 돈 빌려주신 분 오셨네. 예, 그때 저는 어떤 느낌인가 하면, 죄송합니다. 저기 큰 기둥 있지 않습니까? 이 부채라고 하는 거의 한 200억 가까운 이 부채의 기둥에 목사님, 장로님들이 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꼬라박아 아십니까? 다 머리 꼬라박아가지고 열중쉬하고 있는 그런 입장이에요. 어떤 사람도 말 뗐다 그러면 교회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 콕 다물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막 꼼짝달싹 없이 그냥 그 부채에 막 끌려가는데 3년 만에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고 응답하셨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성도들이 아멘 하는데 그 아멘은 막 피가 맺힌 절규의 아멘이에요. 자, 우리 권사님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아멘을 크게 한번 해보십시다. 다 같이. 자, 3년 만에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했어요. 지금부터 한 20배 정도 크게 했어요. 근데 너무 크게 아멘 하니까 겁이 덜컥 나는 거예요. 순간 머리가 팽 돌아가가지고, 여러분 이 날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뭔가 하면 제가 2011년 5월 30일 날 우리 교회 부임해가지고 2012년 6월 6일 현충일에 1년 동안 동사하고 위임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아멘 너무 크게 하니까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머리가 팽 돌아가는데 뭐라고 머리가 돌아가는가 하면, 그런데 여러분 그 3년이 부임하고 3년일지 위임받고 3년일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1년을 벌었어. <laughs> 3년 만에 해결된다고 이야기했거든요. 자, 그런데 자, 문제는 뭔가 하면 2013년 10월 달 되는데 우리 장로님들이 담임 목사한테 이야기를 안 하고 자꾸 당신들끼리 자꾸 모이는 거예요. 자꾸 모여가지고 뭐 이야기하고 또 헤어지고 또 기도하고 헤어지고 해가지고 이 담임 목사가 젊다고 무시하나, 왜 그 당연히 담임 목사 없으면 안 되는데 왜 당신들끼리 자꾸 모이지 했는데 한 달쯤 지나니까 우리 재정 장로님이 오셔가지고, 목사님 우리 장로님들 9명 모여가지고 그 우리 마지막에 건축 마지막에 진 그 혹시 목사님들 캐피탈 아십니까? 그 절대로 우리 목사가 알아서는 안 되는 단어인데, 예? 캐피탈 그 사채 비슷한, 예? 지금으로 따지자면 뭐 16% 17% 이잖아요. 그런 거 있어요. 막 살인적인, 예? 그거 하면 완전 뭐 신의도 다 떨어지거든요. 그 캐피탈에 우리가 한 23억을 빚을 내가지고 마지막 건축빚을 갚았거든요. 그런데 그 캐피탈에 이제 부채가 있는 바람에 자꾸 대환을 하려니까 또 미끄러지고 또 미끄러지고, 제가 오고 나서 한 14번 정도 미끄러진 그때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장로님들이 하는 말이 그 캐피탈에 그거 23억부터 한번 갚아보겠습니다 하면서 우리 장로님들이 그냥 뭐 우리 장로님도 안 계셔가 천만다행입니다. 예, 현금 있는 분들은 1억 내고 없는 분들은 아파트나 땅 담보 잡혀가지고 그 이자, 그때는 뭐 이자 1억 내면 그냥 20만 원, 30만 원 이렇게 나올 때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헌금하듯이 건축헌금하고 해가지고 그냥 집 잡혀가지고 1억 내고 현금 인삼 1억 내고 해가지고 우리 장로님들 9분이서 11억을 모아주셨어요. 23억 중에 11억을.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그때 마침 제가 부산 수영로교회 여자신학원에서 강의 한번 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강사로 갔는데, 제가 1시 반부터 3시까지가 제 강의 시간이고 3시 반부터 5시까지가 정필도 목사님 강의인데 3시 돼가지고 교무처에서 만난 거예요. 목사님 너무 반가워하시면서, 예 목사, 울산에서 좋은 소문 들리대, 예? 간증 한번 해보지? 그러는 거예요. 제가 무슨 간증을 할까 하다가 그 간증이 제일 따뜻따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이 이렇게 11억을 모아주셨습니다. 예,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목사님이 11억도 대단해, 너무 감사해 감사해 하면서 기도해주고 그분은 강의 들어가시는데, 정필도 목사님하고도 관계가 없고 그냥 정필도 목사님 지인이시고, 예, 저하고도 관계가 없고 수영로 교회도 관계없는, 전혀 저하고는 관계없는 어떤 한 지인께서 제 간증을 옆에서 들으시고는 하는 말이, 여전사님한테 여전사님 자리 좀 물려주십시오 하면서 해가지고 1대1로 이제 그분하고 정필도 목사님 지인하고 이제 앉아서 차를 하게 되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그 나머지 12억 제가 좀 빌려드릴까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정말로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래도 제가 울산에서 제일 큰 교회 담임 목사인데 부끄럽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이야기 안 하고 허리를 꼿꼿하게 세워가지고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당회 내놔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공식화 시켜도 되겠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아이고 하는 말이, 그 당회 장로님한테 말씀하셔야죠. 그 1인당 보증 써봤자 3천만 원 한도라는 건 내가 다 아는데, 그래도 우리 장로님들 다 공동 보증 써가지고 뭐 쪼가리를 하나 받아놔야지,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12억 빌려주시기로 하고 그 다음 주 목요일 날 이 광안리에 있는 어떤 호텔에서, 호텔 커피숍에서 만나기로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님, 제일 연세 높으신 장로님하고 또 우리 당의 서기하고 저하고 이제 3명 차 타고 이제 돈 빌리러 가는 겁니다. 광안대교를 넘어가는데 제일 연세 높으신, 우리 어른 장로님이 뒤를 돌아보시면서 목사님 그 돈 빌려주겠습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장로님 왜요? 그랬더니 아이고 목사님은 직장생활 안 해서 모르지만은 월급쟁이들한테는 돈 그 10억이 로망입니다. 로망. 그런 거예요. 아이고 장로님 저도 압니다. 그냥 가서 만약에 내 돈 빌려주려고 그랬는데 오늘 내 동생이 달라 해가지고 줬붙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면 그냥 아이고 잘 드렸습니다 하면서 식사 한번 대접하고 오면 됩니다. 그냥 가시죠 하면서 갔는데 이분이 연세 높으신 분이 말이죠. 그냥 양복에 운동화 크로스 가방 떡 메고 먼저 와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 우리 장로님들 내가 몇 살 나이 더 먹으니까 내가 한마디 합시다. 나는 우정교회도 모르고 장로님도 모릅니다. 난 이거 순수하게 하나님 보고 내 예 목사님 보고 내 빌려주는 겁니다 하면서 5천만짜리 24장을 딱 주시는 거예요. 12억을. 그래가지고 우리 장로님들 11억 헌금하시고 우리 그분 12억 빌려주시고 딱 23억을 캐피탈에 딱 집어넣으니까 갑자기 저희 교회가 이제 돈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신용도가 막 올라가가지고 시중은행에서 돈 빌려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시중은행하고 딱 이렇게 기표, 예, 이것도 은행 빚져본 사람만이 아는 용어입니다. 기표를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제 23억을 딱 갚으니까 이게 신용도가 쭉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표를 하고 나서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한참 그날도 이제 강단 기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진동이 막 울리면서, 예, 핸드폰에 문자가 왔어요. 근데 문자가 몇 통 울리는데 딱 보니까, 예, 대출 발생, 대출 발생, 대출 발생하면서 문자가 세 건이 나왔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그 은행에서 우리가 6.8%, 6.9%, 5.9%, 5.8%, 뭐 또 캐피탈 같은 게 8.9%, 지금은 뭐 10% 넘어가지만 6개를 쓰고 있었는데 그 6개를 싹 다 합쳐가지고 한 은행에서 딱 이제 대출 내줬는데, 옛날에는 이자가 9천만 원이었는데, 예, 그 이자가 그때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4천만 원 정도? 이자만 한 5천만 원 준 거예요. 예, 뭐 한 3% 정도 썼으니까요. 그러니까 이자가 9천만 원 내다가 한 4천만 원 내려갔고, 저희 교회가 지금도 매주마다 등록합니다. 매주마다. 예, 아멘 안 하시니까 한 번 더. 매주마다 이렇게 등록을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2011년도 부임해가지고 2024년 12월까지 제가 통계를 내보니까 우리 작년만 한 3,600명 등록하셨더라고. 그래서 계속 올라가는데, 이 목사님들, 우리 권사님들 앞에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500명 딱 넘어가니까, 출석교회도 500명 딱 넘어가니까 손익분기점, 전문 용어인데, 네. 손익분기점, 헌금은 계속 올라가고 이자는 떨어지고 하니까 500명 딱 올라가니까 딱 이게 플러스로 딱 올라가면서, 네. 보시다시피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울산도, 부산, 울산, 경남, 부울경도, 영남도, 총회도 섬길 수 있으면 아멘 좀 하시기 바랍니다. 팍, 팍, 팍. 찬조 좀 하십시오. 팍. 찬조 좀 하십시오. 팍. 네, 제가 열심히 잘 섬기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대출 발생해가지고 우리 교회가 완전히 부채에서부터 벗어난 그 날짜가 언젠가니까 2014년 5월 30일 날 대출이 딱 발생하십니다.
못 알아듣는 분이 세 분 계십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2011년 5월 30일을 좀 기억하더라고. 제가 2011년 5월 30일 날 부임해서 왔는데 대출 발생이 언제 되는가 하면 2014년 5월 29일, 하루도 빠지지 않는 만 3년 만에 딱 해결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영광입니다. 네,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시면 정확하게 지키십니다. 제가 이 확신이 있기 때문에 어디 가든지 내가 걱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두려워하지 않고 내가 말씀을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지 상황은 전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말이죠. 오늘 사랑하는 귀한 권사님, 제가 그 뒤에 간증들 많이 있는데 그것은 다음에 한번 하도록 하도록 하고, 하나님은 항상 하게 하시는 하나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꼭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필요하실 때 사람도 붙여주시고 물질도 붙여주시고 영역도 붙여주시고 자녀들도 축복하시고 모든 되어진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